안녕하세요. 저는 전기차 급속충전 인프라 운영 1위 기업 채비에서 R&D 부문 연구개발 이끌고 있는 이근욱 연구개발본부장입니다. 저는 카이스트에서 전력전자 분야의 연구 경력을 쌓았고, 이후 LG화학과 LG에너지솔루션에서 10년간 일하면서 배터리 관리 시스템 기술 개발에 집중해왔어요. 이 충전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파워 모듈과 충전기가 충전해야 되는 배터리에 대한 전문 지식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충전기 제조업에 관심을 가졌었고요. 그중 채비는 정말 짧은 시간에 국내에서 1위를 달성한 곳이기도 하고요. R&D 센터가 설립된 건 단지 기술 개발을 위한 공간이라는 점을 넘어서 고객들의 충전 경험을 우리 채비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입니다. R&D 센터는 단순히 충전기를 만드는 곳이 아니라 더 편리하고 더 빠르고 더 안전한 충전 경험을 할 수 있는 통합 플랫폼으로 나아가기 위한 요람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네, 이거는 제가 쉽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첫째도, 둘째도, 셋째도 고객. 네, 고객이 처음 오시게 하는 것도 어렵긴 하지만 그 고객분들을 다시 오게 만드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. 그래서 단 한 번이라도 고객이 불편한 경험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에겐 10,000번 중 한 번이어도 그 고객에겐 그 한 번이 전부일 수 있거든요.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어느 곳보다 편한 공간과 충전 경험을 제공해서 고객들께서 앞으로는 채비만 찾게 만들고 싶어요. 우리 채비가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정말 단순해요. 빠르고 안전하고 편안한 충전. 바로 그 경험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하는 기업이 되고 싶어요. 고객들이 계속해서 오고 싶게 만드는 그런 고객 중심의 충전소를 만들어 나갈 테니 앞으로도 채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